아모스서를 소리내어 읽으며 가장 먼저 다가온 것은 하나님의 강렬한 심판의 음성이었습니다. 마치 지금 이 시대를 향해 직접 말씀하시는 듯한 생생한 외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요구하셨습니다. 특히 오직 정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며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을 때 신앙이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하는 공의와 사랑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신앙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불의를 묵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평안하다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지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와 정의의 실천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서의 마지막 장에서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켜서 옛날과 같이 세울 것이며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읽으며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심판과 경고 속에서도 하나님은 회복의 약속을 주셨고 그 희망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것입니다. 나는 과연 진정한 회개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이 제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아모스서의 개요. 아모스서는 구약 성경의 소선지서 중 세 번째 책으로 기원전 팔 세기 중반에 기록되었습니다. 저자인 아모스는 원래 남유다에서 목자이자 무화과를 재배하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아모스서의 핵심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변 국가들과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주변 나라들이 전쟁과 폭력으로 죄를 범했듯이 이스라엘도 사회적 불의를 저지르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둘째, 사회정의와 종교적 위선에 대한 책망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번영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지만 그 안에는 극심한 불평등과 도덕적 타락이 있었습니다. 부유한 지배층은 사치와 부패에 빠졌고 가난한 자들은 억압당하며 착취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제사와 예배보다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를 외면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셋째, 미래의 회복과 메시아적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모든 것을 끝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켜서 옛날과 같이 세울 것이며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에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아모스가 활동한 시기는 기원전 칠백육십 년에서 칠백오십 년경으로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고 있었고 남유다는 웃시야가 다스리던 때였습니다. 국가는 번영했지만 사회적으로는 불의가 만연했습니다. 아모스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외쳤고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 그의 예언을 거부하며 추방하려 했습니다.
아모스서와 같은 맥락의 성서. 아모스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강하게 선포하며 사회적 불의에 대한 심판을 강조하는 선지서입니다. 이러한 주제는 성경의 여러 책과 연결되며 구약에서는 호세아서와 미가서, 신약에서는 마태복음과 야고보서가 아모스서와 유사한 맥락을 가집니다. 먼저 구약에서 아모스서와 비슷한 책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호세아 십사 장 일 절. 호세아서는 아모스서와 같은 시대에 기록되었지만 초점이 다릅니다. 아모스서가 정의와 공의를 강조했다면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중심으로 합니다. 아모스서가 정의를 행하라는 메시지를 강조했다면 호세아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회복에 초점을 둡니다. 또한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육 장 팔 절. 미가서 역시 아모스서처럼 사회적 불의와 지도층의 타락을 책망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특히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는 것에 대한 강한 경고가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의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와 매우 유사한 맥락을 가집니다. 다음으로 신약에서 아모스서와 비슷한 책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신앙을 강하게 책망하십니다. 이는 아모스서가 당시 이스라엘의 형식적인 종교 행태를 비판한 것과 닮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임을 가르치는데 이는 아모스서의 핵심 메시지와도 연결됩니다. 또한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야고보서는 신앙이 실제적인 삶에서 행위로 드러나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아모스서에서 단순한 제사와 예배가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것과 유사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서는 부자들의 탐욕과 가난한 자들에 대한 착취를 강하게 책망하는데 이는 아모스서의 메시지와 거의 동일한 흐름을 가집니다. 아모스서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모형. 아모스서에는 직접적으로 그리스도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지만 곳곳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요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억압받는 자들을 향한 보호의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사역과 깊이 연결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아모스는 사회적 불의와 부패를 강하게 책망하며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과 죄인들에게 다가가신 사역과 동일한 맥락을 가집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구원하기 위함임을 밝히셨습니다. 아모스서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정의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또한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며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켜서 옛날과 같이 세울 것이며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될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며 신약에서도 직접 인용됩니다. 그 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 사도행전에서 야고보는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성취로 해석하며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포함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결국 아모스서에서 예언된 다윗 왕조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된다는 점에서 강력한 메시아적 의미를 갖습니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배신을 예표하는 말씀도 등장합니다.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가난한 자를 신 한 켤레에 팔며 아모스 이 장 육 절. 이는 예수님께서 은 삼십에 팔리신 사건과 연결됩니다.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나를 팔고자 하면 그 값을 정하라 하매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 내게 주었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 아모스 시대의 부패한 사회에서 의로운 자가 값으로 팔렸던 모습은 예수님께서 부당하게 거래되셨던 사건과 동일한 구조를 가집니다. 이는 인간의 죄악 속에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의 보편성을 강조하는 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아모스 구 장 십이 절. 아모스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뿐 아니라 모든 민족을 다스리신다고 선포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복음의 보편성과 연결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아모스서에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예언한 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확장을 미리 보여주는 구약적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모스서는 단순한 심판의 메시지가 아니라 결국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질 구원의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공의와 사랑이 완전히 성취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아모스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메시지입니다. 아모스서의 사탄의 공격. 아모스서에는 사탄이 직접 등장하지 않지만 이스라엘의 타락과 불순종을 조장하는 영적 공격의 흔적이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마귀의 전략은 단순한 개인적인 유혹을 넘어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며 결국 심판을 받도록 이끄는 치밀한 움직임으로 드러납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영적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든 제단 곁에서 포도주를 마시느니라. 아모스 이 장 팔 절. 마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우상 숭배를 조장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었고 결국 거룩해야 할 제단이 타락하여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에게 제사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신 물질적 번영과 세상의 쾌락을 좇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회적 불의를 조장하는 마귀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가난한 자를 신 한 켤레에 팔며 아모스 이 장 육 절. 사탄은 이스라엘 내부에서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고 억압하도록 조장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부패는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는 마귀의 전략 중 하나였습니다. 부유층은 더 많은 재산을 쌓기 위해 약자를 착취하며 하나님의 정의를 완전히 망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 무감각을 심어주는 마귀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내가 너희 성읍에 전염병을 보내기를 애굽의 길로 행한 것 같이 하였으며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모스 사 장 십 절. 하나님께서는 기근, 가뭄, 전염병 등의 징계를 내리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마귀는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을 깨닫지 못하게 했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그들은 결국 돌이킬 기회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거짓된 안정감을 주입하는 마귀의 속임수도 있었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평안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여 아모스 육 장 일 절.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니 안전하다는 거짓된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타락했음에도 자신들은 안전하다고 착각하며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착각 속에서 더욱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마귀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아마샤가 아모스에게 이르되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아모스 칠 장 십이 십삼 절. 마귀는 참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하게 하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도록 유도했습니다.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자신들에게 유리한 거짓 예언을 따랐습니다. 마귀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대신 타락한 지도자들을 통해 거짓된 평안을 주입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방해하려는 마귀의 최종 전략이 있었습니다. 사탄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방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죄악에 빠지고 우상을 섬기며 회개하지 않도록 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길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마귀의 계획이 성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하나님은 결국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아모스서의 메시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영적 전쟁 가운데 마귀의 속임수를 분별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모스서를 현대인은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 아모스서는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을 향한 경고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종교적인 행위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요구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모스서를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형식적인 신앙을 넘어 참된 믿음을 회복하라. 나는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아모스서는 이스라엘이 제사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위선적인 모습을 지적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지만 그 신앙이 실제 삶에서 나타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에서 비롯된 것인가? 예배를 드린 후에도 정직과 사랑, 겸손과 공의를 실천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보다 마음의 진정성과 실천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불의에 침묵하지 말고 정의를 실천하라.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가난한 자를 신 한 켤레에 팔며 아모스 이 장 육 절. 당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번영했지만 그 속에는 극심한 사회적 불평등이 있었습니다. 부유층은 더 많은 재산을 쌓기 위해 약자를 착취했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공의는 무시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불의한 상황을 목격할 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경제적, 사회적 불평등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정의롭지 못한 상황을 보고도 침묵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모스서의 메시지는 교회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터, 가정, 사회 속에서도 살아있어야 합니다. 영적 무감각에서 깨어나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모스 사 장 육 절. 하나님께서는 기근, 가뭄, 전염병 등의 징계를 내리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경고의 소리를 듣고도 무감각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영적으로 둔감해지지는 않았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죄와 타협하면서도 양심이 무뎌지지는 않았는가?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고 변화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의 이름으로 안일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매일 깨어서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짓된 안정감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라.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평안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여. 아모스 육 장 일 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으로 안전하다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회개하지 않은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우리도 거짓된 안정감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점검해야 합니다.
물질적 성공과 사회적 안정 속에서 하나님을 잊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교회에 다니니 괜찮다는 착각 속에 빠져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는 외적인 신앙이 아니라 마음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의 길을 찾으라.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아모스서는 심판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약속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 신약에서 사도행전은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성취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시지만 동시에 자비와 용서를 베푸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회복과 구원의 길을 찾으십시오. 아모스서의 메시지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예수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